군 복무로 잠시 연예계를 떠나 있는 가수 겸 배우 차은우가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가 열리는 경북 경주에 깜짝 등장해 팬들의 이목을 집중하게 합니다. 삼십 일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전투복 차림의 차은우가 경주의 한 호텔 로비를 걸어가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고화질이 아님에도 큰 키와 남다른 비율 그리고 뚜렷한 이목구비 덕분에 해당 영상 속 주인공이 차은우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여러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지면서 그의 근황을 궁금해하던 팬들은 반갑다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. 지난 칠월 이십팔 일 육군 현역 입대한 차은우는 국방부 근무지원단 군악대대 소속으로 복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apec 행사 지원을 위해 경주에 파견된 그가 일정차 호텔에 도착해 걷다가 한 시민의 스마트폰 카메라에 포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왕성한 연예계 활동 중 입대로 공백이 생겨 일명 군백기를 거치는 차은우의 전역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이십칠 일입니다.